실용교육에 대한 다른 생각, 다른 미래로 있습니다. 실용을 혁신하다. 동명대학교. 동명의 실용교육은 부산, 울산, 경남대학 중 유일하게 교육부 삼 대 재정지원 사업을 모두 휩쓸며 그 가능성을 입증했습니다. 지역 창조경제를 이끄는 산학협력 선도대학에 이어 동남권에서 유일하게 학부교육 선도대학 육성사업에 선정됐고, 대학 특성화 사업에서도 동남권의 최다 지원금과 최다 사업단을 기록했습니다. 이 년 연속 부산, 울산 사립대 취업률 일 위 달성으로 산학협력, 취업, 창업의 트리플 명문으로 도약한 동명대학교. 실용교육의 새로운 롤모델을 만들어갑니다. 동명대를 산학실용 명문으로 만든 힘, 그것은 다른 대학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차별화된 특성화 교육에서 시작됩니다. 기업이 요구하는 직무 역량을 비교과, 전공 교양 분야에서 가르치고 업계 공동개발 툴로 측정하는 산학 일여 교육, 전국대학 최초로 교수와 기업인이 함께 교육하는 산학융합 교과목과 기업인이 전담하는 산학 클러스터 교과목을 개설해 현장에서 바로 쓸 수 있는 지식을 가르칩니다. 부산 상공회의소와도 맞춤형 교육을 개발하고 취업까지 연계해 지역 산업계가 요구하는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지방대학 특성화 사업에서도 동남권 대학 중 가장 많은 일곱 개 사업단이 선정된 동명대학교. 시대의 필요를 읽는 통찰 속에서 미래지향적인 분야를 적극 발굴하고 선택과 집중의 전략으로 아낌없이 투자해 동명만의 새로운 브랜드를 창조합니다. 지역에서 세계로 이어지는 글로컬 네트워크. 동명에서 더 큰 세상을 마주합니다.
지역 중소기업의 수출 판로 개척을 지원하는 해외 수출 프론티어 사업, 가족기업의 제품을 해외에서 직접 홍보하고 판매하는 해외 보부상, 기업 탐방을 넘어 해외에서 무역 실무를 익힐 수 있는 경험은 동명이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실용 교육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드는 혁신적인 생각. 동명대학교가 시작합니다.